저희가 마지막인 만큼 최선을 다하고 더 많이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정말 마지막 활동은 잘 마무리하고 싶어서 1위라는 기대는 안 했어요, 솔직히. 그렇지만 팬분들께서 워낙 많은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에 보답하자라는 뜻이 더 강해서 일단 1위를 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
네. 네.
이 활동 이후에 대한 활동은 아직 계획한 게 사실 정확히는 없는 것 같고요. 지금은 아이오아이 완전체 마지막이기도 하고 이 활동이 저에게는 되게 뜻깊기 때문에 지금 아이오아이 활동에 전념을 하고 싶고요. 끝나고 나서는 저를 위해서 조금 더 연습하고 가꿀 예정입니다.
계획이 없고요. 일단 아이오아이 활동에 전념하고 잘 마무리를 하고 돌아가자면 다시 열심히 연습을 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데뷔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큽니다.
저는 네.
네.
우선 현재 활동 지금 완전체 활동에 먼저 전념을 하고 회사와 대화를 한 다음에 네, 회사 결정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.
대화를 한 다음에 결정하겠다. 아, 그러네요. 두 개 뛰잖아요. 나 봤어요. 아, 그러네, 그러네.
네, 그리고 지금 네, 하고 있는 거를 먼저 다 끝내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러네, 그러네. 그러니까. 아, 두 개 때리고 있으니까 지금.
네.
네.
저도 나영 언니가 말하는 것처럼 아이오아이 활동 다 충분히 마무리하고 돌아가서 다시 초심으로 연습한 다음에 더 괜찮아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서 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.
음.
네.
음.
지금 이 활동에 전념을 한 뒤에 이게 끝나고 나면 저희도 다시 이제 연습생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저희의 나중을 또 준비를 하고 있을 그런 예정입니다.
음.
저 같은 경우는 저는 처음부터 아이오아이 했을 때 회사랑 얘기를 해서 아이오아이에 전념을 하자 해서 아이오아이가 끝나고 후에는 아직 아무런 계획이 없고요. 저는 아이오아이가 끝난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 앞에서 언젠가 짠 하고 나타날 겁니다.
네, 유정이가 말했다시피 저희가 뭔가 이후의 계획을 생각하기보다는 아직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실력이나 그런 것들을 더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직 욕심이 좀 있어서 네, 제 실력을 더 가꾸기 위해서 연습생으로 돌아가서 네, 많이 배우고 그러고 싶은 마음이 지금은 아직 더 커서 네, 저와 유정이는 연습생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연습을 할 겁니다. 네.
다 회사의 각자의 계획을 아직 잘 저희 계획이 아이오아이에만 전념을 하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하셨고 저희도 이제 그럴 마무리를 잘 해야 되고 이제 또 이제 말씀해 주셨다시피 마지막이잖아요.
그러니까. 예. 어, 어. 음. 예.
그래서 되게 재밌게 이거에만 집중하고 싶은 생각에 아직 이후의 활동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을 못 해보기도 했고 <laughs> 그냥 연습이나 아니면 뭐 회사에 아직 들은 바가 없습니다.
음. 예. 아, 그래요? 예.